십이월 이십삼일 새벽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하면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은 오백이 장입니다. 빛의 사자들이여 어서 가서 어둠을 물리치고 주의 진리 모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선한 사역 위하여 힘을 내라. 주 함께 하시겠네. 주의 크신 사랑을 전파하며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주님 부탁하신 말 순종하여 이 진리 전파하라. 산을 넘고 물 건너 힘을 다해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동서남북 어디나 땅끝까지 주님만 의지하고 눈 어두워 못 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 육십 장 일 절입니다. 이사야 육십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어, 저는 아, 할렐루야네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밝은 빛으로 우리에게 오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이 빛이시기 때문에 저희도 빛 가운데 살 수 있고 빛으로 살 수 있음을 믿습니다. 저희에게 생명의 말씀을 주시고 그 생명의 말씀으로 이 새벽을 깨우고 일어나게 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이 빛이 우리에게 흘러넘쳐서 어, 다른 사람들에게 어, 그 빛이 전해지고 그 빛으로 사람들을 살리고 나라를 살리고 저 북한까지 그 빛을 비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실 것을 분명히 믿습니다.
아멘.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이 어, 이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하는 말씀으로 어, 저에게 이 말씀을 주셨어요.
아멘.
저는 지금 빛을 발할 수 없을 것 같은데 <laughs> 하나님은 빛을 발하라고 저에게 얘기하셨기 때문에 지금 이 말씀을 전합니다.
네.
어, 저는 먼저 이 말을 시작하고 싶어요. 저의 꿈은 이미 이루어졌습니다.
아멘.
<laughs> 저는 예수님 안에 성공한 사람입니다.
아멘.
왜냐하면 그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이 제 거기 때문에 저는 모든 걸 다 가진 사람임을 믿습니다. 예수님이 길과 진리, 생명이 되시잖아요. 그 세 가지가 저한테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세상 사람들이 원하는 나는 어떻게 하-, 살아야 되는지, 진리가 무엇인지, 오래 살고 싶고 뭐 그런 생명을 저는 그 예수님을 가졌기 때문에 저의 원하는 것이 모든 소원이 다 예수님으로 인해 이루어졌음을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이 빛으로 저에게 오셨잖아요. 그 빛으로 제 안에 들어오시면서 하나님이 진짜 살아계시고 나를 만드신 주인이 되시고 내가 또 진짜 누구인지 그 진리가 무엇인지를 아는 확실한 인생으로 살 수 있게 하나님이 저를 변화시켜 주셨습니다.
아멘.
아무것도 모르는 저였는데 예수님을 알게 되면서 예수님을 아는 게 모든 것을 아는 거야 라고 하나님께서 저에게 그런 큰 자신감과 큰 진리와 그런 힘을 주심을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이유가 바로 이 어둠의 세상 속에서 아무것도 몰라서 우리가 찌그러져서 사는 삶, 그리고 비참하게 사는 그 삶을 더 이상 살지 않게 하시려고 이 세상에 오신 것을 저는 믿습니다. 어, 저는 어제까지도 그 어둠 속에서 계속 어떻게 해야 되나 어, 고민하고 생각하고 있는데 어, 저는 계속 숨고 싶었어요. 아직도 죄를 짓고 살고 뭔가 하나님 앞에 당당하지 못하고 떳떳하지 못하는 어떤 그런 느낌이었는데 하나님은 저에게 이 말씀을 주셨어요. 이 말씀을 <laughs> 계속 주시는 거죠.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아멘.
계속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저 지금 지금 죄를 지어가지고 죄책하는, 자책하는 좀 그런 타임을 가져야 되는데 좀 어둠 속에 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하나님은 저한테 계속 일어나라 이러셨습니다. 왜냐면 그 빛은 너가 잘해서 이르렀는 게 아니라 이미 이르렀고 나의 영광이 내 위에 이미 임하였기 때문이다. 하나님은 저에게 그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더 이상 그 어둠에 있을 생각하지 마라. 나와라. 예수님이 오신 이유, 내가 온 이유는 바로 너가 그 필요하다는 그 시간을 없애려고 내가 온 거야. 너 혼자 있으려고 뭔가 너 혼자 그 죄책감을 좀 뭔가 가지고 너를 채찍질하고 이런 시간을 없애려고 내가 온 거야. 너는 이미 빛이야. 내가 빛이기 때문에 너는 당당하게 내 앞에 설 수 있다. 하나님이 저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저에게 어떻게 말씀해 주셨냐면 너를 이제 마귀에게 거짓말에 빼앗기지 않게 하려고 나의 보혈로, 예수님의 피로 너를 꽁꽁 묶어놨기 때문에 너는 내 거야. 그래서 너는 빛으로 나올 수 있다.
아멘.
이렇게 저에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약간 이 빛으로 나오는 느낌이었어요. 아, 예수님이 진짜 나를 이 말씀으로 나를 꽁꽁 묶어주시는구나. 꼼짝도 못하게. 그리고 어둠 속에 있을 수 없게 하나님이 저에게 자신감을 주시고 계속 격려하시고 등 뒤에서 밀어주시고 저의 머리를 계속해서 들어주시고 비행기 태워주신 것을 느꼈습니다.
아멘.
어, 하나님은 진짜 좋으신 분인 것 같아요. 너무 좋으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저는 그 빛을 바라기로 했습니다. 하나님, 그 빛이 뭐예요, 주님? 이렇게 물어봤을 때 내가 너에게 이미 주지 않았냐. 그 빛은 바로 너의 정체성, 바로 최고의 나, 모든 것을 행복하게 싸울 수 있는 행복한 전사, 그리고 너는 내가 있기 때문에 이미 꿈이 이루어진 사람이다. 그리고 너는 내 안에서 모든 것을 바랄 수 있고 모든 것을 믿을 수 있다. 이 다섯 가지의 세상을 이기고 어, 넉넉히 이기는 그 예수님의 최고의 정체성을 저에게 주셨다는 것이죠. 이 빛을 너는 계속 발해야 돼. 근데 이 다섯 가지 정체성이 뭔지 아니? 하나님 저에게 물어보셨어요. 이게 바로 나의 캐릭터야.
아멘.
하나님의 캐릭터라는 거죠. 근데 이것을 저에게 주실 수 있나요? 내 하나님은 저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아멘.
저는 이게 놀라웠어요. 하나님의 어떤 되게 가질 수 없는 되게 꿈 같은 그런 캐릭터인데 저에게 그걸 주신다는 거죠. 저는 그게 너무 놀랍고 비현실적으로 느껴졌어요. 근데 하나님은 저에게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것을 가지는, 가질 수 있구나. 근데 이 정체성이 또 누가 가졌는지 아니 하셨을 때 사마리아 여인이 가졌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죄로 인해 부끄럽고 어, 내 자신이 너무 싫고 소망도 없고 꿈도 없는 그 사마리아 여인을 우물가에서 예수님이 만나주시면서 예수님의 눈을 쳐다보면서 사람이 완전히 백팔십 도로 바뀌고 그 죄에서 떠나게 되고 정말 내 진짜 모습으로 하나님이 찾게 해주시는 그 사마리아 여인이 바로 이 정체성을 가졌다는 거라는 것을 하나님 보여주셨어요. 아, 내가 그 사마리아 여인이구나. 내가 그 꿈을 가질 수 있는 사람이고 이미 예수님의 그 정체성을 가질 수 있는 사람이구나. 그래서 저는 어, 이 말씀을 저에게 주시면서 저는 힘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서 이 얘기를 했어요. 하나님, 예수님이 저와 함께 하시면 진짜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저 진짜 일어나서 다시 해볼게요. 왜냐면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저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그 예수님의 사랑이 저를 꽁꽁 묶어주셨기 때문에 저는 저를 의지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해서 일어날 수 있습니다.
아멘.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제가 다시 약간 밝은 빛으로 나오는 것을 느끼게 됐습니다.
아멘.
어, 그 이사야 육십 장에 뒤에 보면은 그 말씀이 있어요. 음, 어, 십팔 절입니다. 육십 장 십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다시는 강포한 일이 내 땅에 들리지 않을 것이요 황폐한 파멸이 내 국경 안에 다시 없을 것이며 내가 내 성벽을 구원이라 내 성문을 찬송이라 부를 것이라. 제가 어떤 맷집을, 어떤 힘을 제가 제 성벽을 이렇게 구축하는 게 아니라 그 예수님의 빛으로, 예수님의 사랑으로 제 성벽을 하나님께서 지어주셨음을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이십육 장에도 그 말씀이 있어요. 비슷한 말씀이. 그날에 유다 땅에서 이 노래를 부르리라. 우리에게 견고한 성읍이 있으며 여호와께서 구원을 성벽과 외벽, 외벽으로 삼으시리로다. 아멘. 하나님이 저를 구원해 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그 사랑으로 안아주시면서 저를 구원을 성벽과 외벽으로 저를 삼아주시면서 저를 놋 성벽과 같은 강한 사람으로 만들어 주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저도 모르게 하나님께서 그 강한 모습으로 저를 이미 만들고 계셨음을 믿습니다. 어, 그래서 저는 저를 그렇게 강한 모습으로 만들어주신 주님이기 때문에 저는 예전의 모습을 잊기로 했고 이제는 그 새로운 모습, 하나님 만들어주시는 그 새로운 피조물의 모습으로 매일매일을 살아갈 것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저는 계속해서 날아오르고 지금 뭔가 좀 안 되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저와 지금 함께 하시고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루어서 어 제가 정말 최고의 모습으로 결국은 하나님이 저를 살리시고 그 복음으로 다른 사람들을 살려야 되기 때문에 저를 이 모습을 뒤로 떨어지지 않고 앞으로, 그리고 독수리 같은 그 힘을 분명히 주시고 그것을 믿으면서 여기면서 살아가는 저가 될 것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